심명구 대기자님께서 낭송을 해주시겠다고 합니다. 오늘 여러 가지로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데요. 우리 심명구 대기자님은요, 어느 행사에든지 정말로 열정으로 참석을 다 해주시고요. 여러분들의 기사를 또 아주 멋스럽게 써주십니다. 시인으로 또 등단도 하셨고요. 네, 오늘 들려주실 시는 자작시입니다. 노숙자, 심명구 선생님의 자작시입니다. 들어보겠습니다.
노숙자 심명구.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. 지하철 역전에 황혼이 지면 아무도 반겨줄 리 없건만은 병아리 어미 품속 찾듯 노숙자 둥지를 튼다. 텅 빈 자유의 공원, 신문지 한 장으로 내 터전 삼고 여한도 없이 이 한밤 술 한잔에 하얗게 지새운다. 고목나무 껍질처럼 헤어진 상처들, 유리조각처럼 구겨진 가슴앓이, 주소 불명 유랑아. 핏발선 눈동자엔 고향길 아른거린다. 불러보고 싶은 어머니, 어머니, 왜 이 못난 자식 낳으셨어요? 이 불효자식 용서하여 주세요. 잊지 못할 처자들, 여보 미안해. 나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대. 당신 내게 시집와서 고생 많이 했지. 얼마나 내가 미웠으면 <laughs> 나를 내쫓았겠어.
아니, 그럼 당신 내쫓겼단 말이에요? 그렇습니다. 집사람이 립스틱 짙게 바르고 외출하기에 여보 어디가? 언제 올 낀데? 그랬더니 그거 왜 물어? 남이사. 아니 어디 갔냐고 물었다고 내쫓겼대요. 아니 그럼 당신은? 나요. 집사람이 화장대 앞에서 화장하고 있길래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노라니까 왜 쳐다봐? 꼴보기 싫은 게. 아니 쳐다봤다고 내쫓겼대요. 이 생각 저 생각에 이 한밤 하얗게 지새우고 어김없이 여명이 밝아오면 죽음에게도 볕들 날 있다고 또 어디론가 떠나가는 구름 같은 길선.
그리운 어머니, 어머니, 여보 미안해 할 때는 가슴 저리 쳐서 눈물 찔끔했었는데 갑자기 <laughs> 야, 정말 어려운 시대에 힘든 시절에 어느 한 남정네의 자화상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노숙자 시였습니다. 멋있었지요? 오늘 참 분위기 좋습니다. 여러분들 시 하나하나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. 어쩌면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한 동작 동작 하나 퍼포먼스도 그렇고 오늘 참 좋은 시간입니다. 그저 편안하게 여러분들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